나사로가 살아났다고 하는 이 엄청난 소식이 곧장 대제사장의 무리들에게까지 전해졌습니다. 그러자 오늘 우리가 첫 절에서 읽은 것처럼 그들은 즉시 산헤드린 공회를 소집했습니다. 산헤드린 공회는 뭡니까? 대제사장이 의장을 맡는 칠십일 인으로 이루어진 의결기구입니다. 이스라엘의 최고 의결기구입니다. 로마 총독하에서 정치와 종교 사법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최고의 기구였습니다. 사십칠 절을 보니까 이 사람이, 예수님이 많은 표적을 행하니 우리가 어떻게 하겠느냐라고 말합니다. 이 말부터 지금 틀린 말이죠. 문제가 많은 말입니다. 자, 이런 구체적인 발언이 어떻게 성경에까지 기록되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이 산헤드린 공회 회원 중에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도 회원이기 때문에 이들은 제자이지 않습니까? 사도들에게 이 모든 내용들이 나중에 소상히 알려졌기 때문에 사도 요한이 이렇게 다 낱낱이 기록했다고 생각합니다. 자, 산헤드린 공회 회원들은 전부 다 성경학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엘리야와 엘리사의 이야기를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엘리사가 사람을 살린 이야기를 그들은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놀라운 기적을 보고도 그들은 시종일관 예수님을 인정하지 않고 예수님과 맞서기만 합니다. 자, 이것은 무엇을 말합니까? 그들이 도무지 아예 불순한 자들이었음을 증명해주는 대목입니다. 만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라, 이렇게 걱정하고 염려합니다. 여러분, 이들이 이렇게 불순한 자들, 성경을 내세우고 하나님을 내세우지만 이렇게 무엇인가 진실된 자들이 아닌 것이 명명백백하게 이렇게 기록된 것은 무엇 때문입니까? 그들의 태생적으로 어, 그들이 정통성이라고 그럴까요? 그런 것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냐하면은 로마가 유대를 쳐들어와서 정통성 있는 사람들, 자기에게 협조하지 않는 사람들은 다 이미 죽였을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되려면은 로마하고 긴밀하게 협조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도 일제강점기를 당했을 때 민족의 정기가 흐트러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일본한테 다 협조하는 사람들만이 그런 어, 최고위직에 있었던 것입니다. 여기도 지금 대부분의 사람들은 좌지우지하는 사람들은 다 그랬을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들은 출발부터 정통성이 없고 이렇게 불순한 자들입니다. 생각이. 그들이 만약에 성경을 정말 믿는 사람이라면은 엘리사와 같은 이런 놀라운 기적을 보고서 예수님을 칭찬하고 하나님을 높였을 것입니다. 근데 지금 뭐라고 합니까? 만일 이대로 두면 모든 사람이 그를 믿을 것이다. 왜 이런 말이 나왔습니까? 자기들 밥그릇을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것이 그들이 보기에 위험하다고 판단한 것은 다시 말해서 산헤드린을 중심으로 한 이 자기들이 갖고 있는 공고한 질서가 무너져 버릴 것이다, 이런 생각까지 이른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쫓아가면은 이제 사회가 흔들렸다고 생각하고 로마 제국은 이것을 민란이나 폭동이 일어난 것으로 생각해서 또 그들도 가만히 있겠습니까? 대제사장들이 가만히 있겠습니까? 로마 군들을 얼른 파송해달라고 하겠죠. 그런 것입니다. 그래서 산헤드린을 중심으로 한 모든 것이 다 무너져 버릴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로마인들이 와서 우리 땅과 우리 민족을 빼앗아 가리라. 자, 우리도 흔히 생각할 때에 참 정치인들이 부패한 경우를 많이 보고 듣게 되는데요. 그들이 겉으로 하는 말과 속으로 진짜 품는 생각이 다른 경우를 부지기수로 봅니다. 이미 산헤드린의 이 주도 세력은 조금 전에 거론한 것처럼 종교적으로도 불순한 자들입니다. 경제적으로는 다 쥐고 있는 기득권자들입니다. 지금 이 사회체제가 흔들리면 지금까지 축적했던 모든 재물들, 또 이 기득권의 권력들의 근본적인 손해가 오는 사람들입니다. 겉으로는 지금 나라와 민족을 위한다고 지금 발설을 하면서 속으로는, 속으로는 자기들이 가지고 있는 재물과 권력을 빼앗겨버릴 것을 걱정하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이때 대제사장인 가야바가 앞장서서 한마디 합니다. 자, 이 대제사장은 조금 전에 거론했듯이 로마가 임명하는 사람들입니다. 여기서부터 정통성과 불순함이 들어있습니다. 과거에 아론의 직계 자손들의 세습으로 인한 대제사장이 아닙니다. 더 이상. 그러므로 거듭 말하지만 정통성이 없습니다. 로마 제국과 긴밀하게 결탁한 사람들입니다. 다시 말해서 이들이 부패한 원인은 여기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이런 가야바가 한마디 합니다. 너희가 아무것도 알지 못하는도다. 무슨 얘기입니까? 정신 차려라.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어서, 예수님이 죽어서 온 민족이 망하게 되지 않는 것이 너희에게 유익한 줄. 여러분, 이 속셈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우리가 살려면은 한 사람을 죽여, 예수님을, 예수를 죽이는 수밖에 없다. 정신 바짝 차려라, 이런 얘기입니다. 자기들 살자고 하는 얘기죠. 도리어 두말할 것 없이 화근을 잘라버려야 된다. 그만 제거하면 우리의 체제가 흔들 일이 없다. 로마 제국의 심기를 건드릴 일이 없다. 그만 없어지면 된다. 이렇게 말한 것입니다. 여러분, 사도 요한은 이 가야바가 발설한 이 악한 말을 다음과 같이 신앙적으로 해석해서 우리에게 기록해 줬습니다. 그가 말한 뜻은 이런 뜻이라는 것입니다. 주님의 죽으심으로 십자가의 구원은 온 세상 만민에게 주어지게 된다는 것을 여기서 그가 밝혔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잠언 십육 장 사 절을 떠올리게 됩니다. 뭐라고 말씀하셨냐면요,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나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악인도 쓰임새가 있다는 말씀입니다. 가룟 유다도 제 역할이 있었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 자신에게는 너무나도 안 된 일입니다만 누군가는 또 그런 역할을 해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목적인 십자가를 지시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우리 자신이 그런 어리석은 역할로 사는 그런 어리석, 어리석은 인생이 되지 않기를 바랄 뿐입니다. 가야바의 말에 대해서 사도 요한의 해석이 오십일 절 이하에 있다고 했는데요. 구체적으로 이렇게 기록했습니다. 이 말은 스스로 함이 아니요. 저는 지금 온갖 악독하게 이야기했지만은 결국 악인도 악한 날에 하나님께서 사용하신다는 잠언의 말씀처럼 말입니다. 그 해 대제사장임으로 예수께서 그 민족을 위하시고 또 그 민족만 위할 뿐 아니라 흩어진 하나님의 자녀를 모아 하나가 되기 위하여 구원하시기 위하여 죽으실 것을 미리 말함이러라, 이렇게 해석한 것입니다. 그래서 오십삼 절을 보니까 이날부터는 그들이 예수를 죽이려고 모의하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나사로의 부활이 예수님을 십자가까지 이끄시는데 결정적인 직접적인 원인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그래서 본격적으로 예수님을 죽이려는 계략을 시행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주님께서 유대인들을 피해 다니십니다. 왜 그렇습니까? 두려워서가 아니라 아직은 때가 아니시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광야 가까운 에브라임이라는 동네로 가서 제자들과 한동안 거기서 머무셨다고 기록합니다. 이제 유월절이 가까워집니다. 자, 우리가 아시는 대로 일주일간 무교절, 무교절은 누룩 없는 빵이라는 뜻이죠. 그 절기라는 뜻이죠. 이스라엘 백성이 유월절을 맞이하기 위해서 자신, 자신들을 성결하게 하는 기간입니다. 언제나처럼 이스라엘 백성들은 유월절이 되기 전부터 예루살렘으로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예루살렘 시내의 사람들은 수군대기 시작했습니다. 너희들은 어찌 생각하느냐? 예수가 명절에 올라오지 않겠느냐? 이렇게 예수님에 대해서 관심이 집중된 이유는 무엇입니까? 지금 대제사장의 무리들이 예수님 체포하라는 명령을 이미 이제 내렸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누구라도 신고하라는 명령이 내려졌습니다. 이제 예수님께서 사로잡히셔서 십자가를 짊어질 때가 가까워진 것입니다. 나사로가 부활했다는 이 부인할 수 없는 놀라운 사실 앞에서도 지금 오늘 대제사장의 무리들 보십시오. 지독하도록 고집스러운 인간들의 모습이 펼쳐졌습니다. 그들에게는 이 명백한 사실보다도 중요한 것이 도대체 무엇이었습니까? 그들의 영원한 운명을 바꿔놓을 이 놀라운 사실, 성경에도 기록된 이 놀라운 사실, 현실에서 일어난 이 사실도 무시하게 만드는 그들의 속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입니까? 그들은 영원한 운명이 무엇인지 모르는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렇게 행동하지 않습니까? 스스로 거짓을 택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운 분, 하나님이 두려운 분인 것을 도무지 모르는 사람들이 분명합니다. 그들이 아무리 성경을 거론하고 아무리 하나님을 자기들 입술에 올려도 그들은 하나님 두려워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성도 여러분, 나사로의 부활이라고 하는 이 명백한 사실 앞에서도 자기 살 궁리만 하는 인간의 어리석음을 우리가 잘 봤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행여나 내 모습이 아닌지 우리가 오늘 살펴야 되겠습니다. 십자가와 부활, 천국과 지옥, 영생과 영벌, 구원과 멸망이라는 이 명백한 진리를 희석시키지 않는 자가 복된 자임을 재확인하게 됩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오직 예수, 예수 생명을 붙들고 살아가는 복된 하루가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